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 화요일입니다. 지금 아침 네 시 반에 나와서 뛰고 있는데 지금 이 킬로미터째 뛰었습니다. 예, 오늘 더 한파가 본격적으로 시작돼 갖고 현재 지금 영하 십 도 정도 됩니다. 제가 오늘 영하 십 도 날씨에도 반바지 입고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테스트하기 위해서 N사 마스크를 일단 쓰고 나왔는데, 아, 이게 안경에 김서림이 심해 갖고 도저히 저 앞을 볼 수가 없어서 타이탄워크 마스크로 한번 교체해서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지금 타이탄워크 마스크 끼고 어, 뛰겠습니다. 일단 첫 느낌이 포근합니다. 얼굴을 감싸는 게 아주 포근하고, 그리고 숨쉬기 훨씬 더 편하다는 생각이 들고, 안경에 김서림이 확실히 적다, 이 느낌이 확실히 드네요. 네, 비교 테스트 하니까 진짜 마스크의 장점이 확실히 드러납니다.
랩 육, 오 분 삼십이 초. 랩 칠, 오 분 삼십 초. 랩 구, 오 분 오십 초. 랩 십, 오 분 오십 초.
십 킬로미터 뛰고 있습니다. 한 시간째 뛰고 있습니다.
랩 십삼, 육 분 오십구 초. 랩 십사, 육 분 십구 초.
달려라 달려
랩 십오, 칠 분 이십오 초. 랩 십칠, 오 분 사십칠 초. 랩 십팔, 오 분 오십사 초. 랩 십구, 오 분 오십 초.
모든 길이 나의 무대.
랩 이십, 오 분 사십칠 초.
모든 길이 나의 무대. 오늘도
랩 이십이, 육 분 삼 초.
이십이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자, 오늘 이십이 킬로미터 뛰고 오늘 훈련을 마치겠습니다. 두 시간 십 분 넘게 뛴 것 같습니다. 아침 네 시 반에 나와서 지금까지 줄곧 뛰었습니다. 아, 오늘부터 한파가 시작입니다. 지금 영하 십 도 넘습니다. 여기 지금 온도 게시판이 보여드릴게요. 영하 십 점 오 도, 아, 여섯 시 사십칠 분입니다. 네 시 반에 나와서 제가 뛰기 시작했으니 지금 두 시간 십 분 넘게 뛰었습니다. 이십이 점 일삼 킬로미터를 두 시간 십사 분 삼십이 초에 뛰었습니다. 평균 페이스 육 분 오 초. 오늘은 그냥 하프거리주 한다 생각하고 속도와는 관계없이 그냥 편하게 뛰어줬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제가 타이탄워크 마스크를 테스트 할 겸 해서 N사 마스크하고 같이 비교 테스트 했는데, N사 마스크는 한 이 킬로미터 뛰면서 여기 안경에 김서림이 심해갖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타이탄워크 마스크를 끼고 뛰었습니다. 지금까지 줄곧 뛰었는데 보시다시피 제 눈이 막 보일 정도로 불편함 없이 잘 뛰었습니다. 확실히 제가 지금 저 경험한 바로는 타이탄워크 마스크만큼 안경 김서림 방지 효과가 탁월한 마스크는 제가 지금 찾지 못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김서림 방지 효과가 확실히 있는 마스크 있으면 소개해 주시면 제가 한번 직접 착용하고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영하 십 점 오 도인데 아래 지금 얼었습니다. 이게 얼어갖고. 그런데 지금 안경은 지금 거의 저 김서림이 없습니다. 앞이 환하게 보이고, 예, 뜰 때 전혀 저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간혹가다 안경에 김서림이 생기다가도 금방 없어집니다. 예, 그래서 왜서 생긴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쩌다가 안경에 이렇게 김서림이 조금씩 생기다가 없어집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걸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안경에 김서림이 지금 없잖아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지금 실물로. 오늘같이 엄청나게 추운 날씨에 마스크 없이는 뛰기 힘든 상황인데, 그리고 또 안경을 무조건 끼어야 되시는 분들한테는 타이탄워크 마스크를 강력하게 권장드립니다. 저희들이 이거, 어, 테스트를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 지금까지 한두 달 동안은 테스트를 계속 했습니다. 테스트 결과 아주 좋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강력하게 권장합니다. 이 타이탄워크 마스크가 진짜 까다롭기로 유명한 일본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일본에 수출한다는 것은 그만큼 제품이 검증을 걸쳤다는 겁니다. 일본 사람들이 그냥 아무거나 수입하지는 않겠죠. 예, 그래서 가격적인 측면이나 성능적인 측면에서도 어, 다른 브랜드 마스크에 비해서 훨씬 좋기 때문에 일본에서도 이 타이탄워크 마스크를 수입해 간다고 생각합니다. 실제 제가 착용한 바로도 아주 좋습니다. 아, 몬스터한이 이름 걸고 저뿐만 아니라 저희 동호회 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실제 마스크 착용하신 분들 어, 착용 후기를 보게 되면 아, 좋다, 예, 호평을 하고 있어 갖고 저도 저 좀 더 강하게 권장드립니다. 이렇게 숨 쉬어도 안경이 김서림 전혀 없습니다. 이십이 킬로미터로 오늘 훈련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도 몬스탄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화이팅! 토닥토닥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 화이팅!